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가 효도나 공경이라는 말을 떠올리는 일 년에 몇 번 안 되는 날이죠. 어버이날을 맞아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다 없다? 정말로 있습니까? 야, 살짝 부모님들 마음에 감동이 될까 말까 하고 있어. 목소리가 좀 더 크면 감동이 될 것 같고, 정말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습니까? 자, 그럼 질문입니다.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우리 엄마 아빠는 언제 가장 기뻐할까? <laughs> 바로 나오는 대답이 성적 올랐을 때, 공부할 때. 우리 짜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러운 반응이죠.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엄마는 내가 성적 올릴 때 제일 기뻐해. 내가 공부를 잘할 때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 실제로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엄마들에게 물었습니다. 강남 엄마들에게 자녀가 뭘 하는 게 제일 좋습니까? 했더니 성적 오르는 게 제일 좋다. 우리 자녀의 성적을 올릴 수만 있다면 집안에 뒤주라도 넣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때 당시가 영화 사도 보셨죠, 여러분? 사도세자가 어디에 갇혀 죽죠? 뒤주에 갇혀 죽잖아. 이 뒤주를 우리 집에다 놓겠다. 우리 자녀의 뭐만 올릴 수 있다면 엄마들의 간절한 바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로 집, 뒤주를 집에다 놓았어요. 현대판 뒤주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실제로 있는 거거든요. 스터디 큐브인데 이게 뒤주예요. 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속에다가 가둬놓고 죽도록 공부만 시키겠다. 자, 어떻습니까? 부모님들의 마음 정말로 그렇습니까? 대답을 좀 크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이 지금 오해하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가 우리 집에 주, 뒤주를 갖다 놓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지금 사로잡혀 있는데, 엄마 아빠는 정말로 우리 자녀가 성적만 잘 나오면 기쁩니까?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힘, 힘과 용기와 꿈을 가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우리는 부모나 자식이나 다 이런 마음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성적, 성적, 성적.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오늘 본문이 이렇게 다가오는 거죠. 한번 본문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잠언 십 장 일 절 화면 보고 시작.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할렐루야. 우리 학생들 옆에 계신 부모님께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전 힘들 것 같습니다. 야, 진짜 하나님, 내가 맘먹고 어버이 주일날 효도 한번 해보려고 그랬더니 효도도 누가 할 수 있다는 거야? 화면 띄워놓고 지혜가 있어야 된대요. 누가 기쁘게, 엄마 아빠를 누가 기쁘게 할 수 있다고? 지혜가 있어서 공부를 잘해야 된대. 이렇게 마음에 들고 오니까 마음이 힘들다 아니냐 안 힘들다? 다시 한번 옆 사람에게 넌 좀 힘들겠다. 자, 서럽다 안 서럽다? 아니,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하는 것도 공부를 잘해야만 된다. 서러워요 안 서러워요? 서럽죠. 하지만 여러분 희망을 가지세요. 오늘 성경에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공부 잘하는 지혜를 말할까? 그렇죠. 눈치가 빨라서 좋아요. 성경에 말하는 지혜는 그런 지혜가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말하는 지혜가 뭐냐? 바로 앞에 있는 잠언 구 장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이 지혜는 이런 것입니다. 구 장 십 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할렐루야. 자, 여호와를 어떻게 하는 것이? 경외하는 것이 뭐다? 지혜의 근본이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말하는 지혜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한다 해야만 지혜가 있을 수가 있는 거고, 그 지혜가 있어야 누구를 기쁘게 할 수 있다? 부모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그러면은 내가 지금 부모님을 기쁘게 해 못해? 집중하고 대답을 해야지. 내가 지금 부모님을 기쁘게 한다 못한다? 기쁘게 하는 건 그만두고 엄마 아빠를 짜증만 안 나게 해도 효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엄마 아빠를 속상하게 해. 기쁘게 못해. 내가 효도를 못해. 자, 그럼 내가 다시 말하면은 뭐가 없다는 거야? 지혜가 없다는 거야. 근데 이건 공부를 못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지혜가 없다는 건 곧 뭐를 못하고 있다는 거야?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지혜가 나에게 없는 거고, 지혜가 없으니까 당연히 누구도 기쁘게 못하는 거야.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왜 나는 부모님을 공경하지 못할까? 왜 나는 <clears throat> 부모님을 기쁘게 하지 못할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은 그것은 반드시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과 관계가 문제가 생기니까 부모님과 여러 가지 갈등으로 나타나게 되죠. 그런데 이 시간 여러분 크게 아멘으로 대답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인정을 하든 안 하든, 인정을 하고 싶든 안 하고 싶든 부모님은요, 여러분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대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을 인도해 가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여러분을 양육해 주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에요. 근데 하나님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따라서 고백해 봅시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 자, 그럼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지금 가장 가까이에서 나를 양육하시는 분이 누구시다? 내가 옳은 길로 가도록 나를 지도해 주시는 분이 누구시다? 인정하면 아멘 합시다. 자, 그러면 부모님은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거 인정할 수 있습니까? 할렐루야. 그러면은 부모님과 사이가 좋지 않아. 내가 부모님을 무시해. 내가 부모님을 핍박해. 내가 부모님을 욕해. 부모님을 업신여겨. 그건 곧 부모님이 누구의 대리자니까? 하나님의 대리자예요. 미국 대사가 누구의 대리자야? 미국 대통령의 하나님이 아니고 미국 대사는 미국 대통령의 대리인이야. 맞죠? 그런데 미국 대사관에서 대사가 우리나라에게 어떤 요청을 하는데 우리나라 대통령이 그걸 무시를 해. 그거는 미국 대사 자신을 무시하는 거야? 그 대통령을 무시하는 거야? 맞죠? 여러분이 좀 전에 부모님은 누구의 대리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말을 했어. 그런데 내가 지금 부모님을 무시하고 있어. 업신여기고 있어. 그건 곧 누구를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거다? 인정이 되면 아멘 합시다. 이게 요한일서 사 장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이게 띄워놓고요. 형제라는 단어만 부모님으로 바꿔봐봐.
형제라는 말만 부모님으로 바꾸면은요, 정확한 진단이 나옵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내가 경외하지 않아, 공경하지 않아, 인정하지 않는다고. 겉으로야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네네 하지만 속으로는 무시하면서 내 마음대로 부모님을 내리깔아. 그거는 꼭 보이지 못하는 누구를 무시하는 거야. 여러분 스스로 지금 가슴에 손을 얹고 진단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예수를 믿습니까? 아멘. 좀 시원찮다. 정말 예수를 믿니 얘들아? 그럼 진단을 해봐야 돼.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을 한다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아침 주일 아침 피곤한 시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어떤 친구들은 제자훈련을 받고 팀사역을 하면서 저녁까지 하루 종일 주일 성수를 해요. 그런데 내 삶에서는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인정하지 않아. 부모님을 업신여겨. 부모님한테 막 욕해. 속으로 저주를 해. 그거는 예수 제대로 믿는 거다 못 믿는 거다? 하나님 경외하는 거다 안 하는 거다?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사기꾼 되지 말자. 그 하나님을 기만하는 겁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너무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몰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니까 경외가 나올 수가 없는 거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잠깐 소개해 볼까요? 하나님은요, 따라해 봅시다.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예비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예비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천지창조를 그래서 하신 거죠. 또한 내가 마귀에게 속아서 행복을 도둑 맞았을 때 하나님은 그걸 방관한 분이 아니에요. 내가 잃어버린 행복을 찾아주기 위해 하나님은 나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 생명을 버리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야. 경외라는 단어는요, 압도되는 거야. 하나님의 그 사랑에 압도되고요, 하나님의 희생에 압도되고요, 하나님의 나를 향한 겸손과 온유에 압도돼서 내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래야만 돼요? 하나님은 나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신 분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면 아멘합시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절대적인 희생과 사랑을 나에게 가장 비슷하게 보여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여러분 옆에 계신 부모님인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이 조금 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잠깐 소개를 했잖아요. 이제 여러분이 부모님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엄마 아빠는 뭐를 준비한다? 임신을. <laughs> 그렇지. 임신을 준비를 해야 태어나죠. 임신을 했어. 그럼 이제 엄마 아빠는 뭘 준비한다? 이름, 그렇지. 이름을 준비하고요. 출산용품, 옷을 준비하고요. 신발을 준비하고요. 태어났어, 안 태어났어? 얼굴 봤어, 안 봤어? 그런데 그 태어날 자녀를 위해서 모든 걸 다 준비를 해놓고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은 거야. 우리를 창조하시기 전부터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마음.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날 위한 모든 걸 준비해놓고 기다리는 엄마 아빠의 마음 같다 다르다?
비슷하죠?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자, 여러분 태어나서 여러분 스스로 뭘 이룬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뭐 돈 벌어서 옷 사 입고 밥 먹고 그러고 있어요? 지금 나의 모든 것, 사실 우리는 무능력하잖아. 얘들아, 자존심 상하지만 솔직히 인정하자. 밖에 나가서 돈 벌 재주가 있다 없다? 아, 물론 재환이는 뭐 알바도 하고 돈을 벌기는 하지만 그 버는 돈보다 쓰는 게 더 많아 너희들은. 그치? 그러니까 내가 내가 필요한 것들 다 할 능력이 있다 없다? 우리 엄밀히 말해 우리 청소년 때는 무능력하다. 그래 안 그래? 근데 무능력한 내가 어디 가서 기죽고 산다, 가슴 펴고 떵떵거리고 자신 있게 산다. 그건 내 뒤에 누가 있기 때문이야. 내가 배고프면 밥 사 먹어 안 사 먹어? 옷이 필요하면 사 안 사? 그 돈은 누구한테서 나온다? 나에게 필요한 모든 걸 누가 공급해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걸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럼 나의 현실적인 삶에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건 누가 공급해줘? 여러분이 부모님한테 뭐 그거 받을 만한 뭐 착한 일을 했습니까? 어떤 노동을 했냐고. 노동의 대가로 받는 사람 손 한번 들어봐. 아니야. 여러분 맨날 부모님 속상하게 하고 싸우고. 아니 여러분 학교 갔다 와서 이렇게 말하는 친구 있습니까? 어머니, 제가 지금 목이 말라서 너무 힘든데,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은데 제가 냉장고를 열고 그 안에 있는 콜라를 한 모금 마셔도 되겠습니까? 라고 허락을 구하고 먹는 사람 있습니까? 오자마자 냉장고부터 열어 제끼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마시면서 왜 내가 좋아하는 포카리스웨트 안 사고 콜라 사다 놨냐고 따지고 싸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우리 박창훈 쌤이 그래요 그랬어. <laughs> 시원이 어디냐 시원이. 그런데요 그런데 나의 필요한 모든 걸 부모님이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 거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또한 여러분이 그릇된 길로 갈 때 누가 그걸 바로 잡아주지? 부모님. 한번 부모님 생각해봐. 엄마 아빠 인생이 누구를 위한 인생인 것 같아? 너희들은 너희들 필요한 거 엄마 아빠한테 다 말하고 하고 싶다고 막 땡깡 부리고 그러는데 엄마 아빠도 하고 싶은 거 있다 없다? 근데 다 한다 못한다? 다 하는 것 같지? <laughs> 집에 가서 물어보세요. 엄마 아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냐고. 엄마 아빠는 여러분에게 희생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을 위해 내가 하고 싶은 걸 희생한다고요. 부모님들 맞으면 맞다고 아멘 한번 해주세요. 아니신가 보다. 목소리가 좀 작아. 여기 오신 분들은 좀 다른 동네에서 오셨나? 다시 한번. 부모님들은 자녀를 위해 희생합니다. 맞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희생하신 것처럼 아들의 생명을 주신 것처럼 부모가 살아가는 목적은요, 자녀들에게 집중돼서, 특히 한국 사람들처럼 자녀들에게 부모의 마음이 집중된 이런 나라는 진짜 없어요. 미국 같은 나라는 여러분 나이 정도 되면 다 독립해서 살아요. 자기가 자기 앞가림 하면서 산다고. 적어도 대학 갈 나이 정도 되면 부모에게 손 벌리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어때요? 시집 장가 갈 때까지 집도 해주죠, 혼수도 해주죠. 그것만 해주니 가서도 끝까지 죽을 때까지 자식 뒷바라지 하다가 죽는 게 한국 부모님들이야. 고맙다 안 고맙다? 그래요. 하나님의 그 엄청난 희생과 사랑을 가장 비슷하게 보여주시는 분이 우리 부모님이라고. 그런데 그런 부모님 공경한다 안 한다? 대답 좀 해봐 얘들아. 공경하니 안 하니? <laughs> 한 세 사람 한다라 그랬어요. 나머지는 지금 안 하는 거야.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게 아니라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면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다? 지혜가 필요한데 그 지혜는 어디서부터 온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부터 온다. 한마디로 이겁니다. 따라합시다. 예수 똑바로 믿어라. 옆 사람 바라보면서 목사님 예수 똑바로 믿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 옆 사람 보면서 이야기합시다. 예수 똑바로 믿어라. 아직도 안 쳐다보지. 지금부터 눈 안 쳐다보면 간첩으로 간주하겠어요. 옆 사람 눈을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삼 초간 아이 컨택 하면서 눈을 바라보며 인사합시다. 예수 똑바로 믿어라. 할렐루야. 예수를 똑바로 믿는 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럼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요, 필연적으로 삶 속에 한 가지 공통적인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 읽어봅시다. 시작. 할렐루야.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피차 복종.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복종하는 삶의 열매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복종은요, 내가 살아있으면 복종이 돼, 안 돼? 복종이라는 것은 나를 비우는 거예요. 맞습니까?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내가 죽어야 복종이 돼요. 맞으면 맞다고 아멘. 자, 그럼 나는 죽고 예수로 살 때 복종이 되는 거죠. 일맥상통하잖아. 예수를 똑바로 믿는 건 뭐야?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야. 맞죠? 그럼 나는 죽고 예수로 살면 당연히 뭐가 돼? 복종이 돼, 복종이. 부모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여러분 친구와의 관계, 학교 선생님 관계 다 똑같습니다. 복종하지 않고요, 반항하고요, 대드는 사람들을 보면 반드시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대리인인 부모님을 우습게 하는 거고요. 하나님 앞에 내가 죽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친구들하고 감정 싸움이 일어나도 내가 숙일 줄을 모르는 거예요. 선생님이 조금만 잔소리해도 그게 듣기가 싫고 짜증이 나는 거예요. 부모님이 무슨 말씀만 했다면 잔소리처럼 들리는 거예요. 왜? 내가 죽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다시 말해 예수를 믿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지금 목사님이 어디 장미의 거리에서 지나가는 청소년들에게 설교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여러분에게 설교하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습니까? 예수님 사랑합니까? 그럼 내 삶에 뭐가 나타나야 된다? 복종이라는 열매가 나타나야 그것이 바로 예수를 제대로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어떤 친구들이 아, 복종 너무 굴욕적인 거 아닙니까? 굴욕이라고 생각해요, 복종을. 그런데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안에 있는 가장 공통적인 속성, 가장 대표적인 속성이 이겁니다. 따라해 봅시다. 상호 섬김, 상호 복종, 상호 영광. 이게 신학적으로 삼위일체를 연구했을 때요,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이루어지는 이, 이 인터랙션, 이 교통하는 관계를 보면은요, 다시 한번 상호 섬김, 상호 복종, 상호 영광.
실제로 그래요. 성자 예수님은요, 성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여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성부 하나님 뭐 지시만 하십니까? 아니에요. 성부 하나님은요, 성자 예수님의 기도의 요청에 복종하세요. 예수님의 기도대로 역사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어때요? 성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의 영으로 이 땅에 복종하심으로 오셔서, 그 뜻에 순종하심으로 오셔서 지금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영원한 복종의 관계, 섬김의 관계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복종이라는 거는요, 사랑이라는 말을 이보다 더 잘 표현할 수가 없어요. 사랑하면 복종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요, 이 복종이라는 그 내용을 가장 잘 표현한 시가 이겁니다. 여러분 알 거예요. 한용운의 복종이라는 시, 국어 시간에 배웠습니까? 안 배웠니? 올해 수능에 나올 거야. 잘 들어봐. 아니, 나 때는 많이 나왔는데 왜 안 나오니? 남들은 자유를 사랑한다 하지만은 나는 복종을 좋아해요. 자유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에게는 복종만 하고 싶어요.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은 아름다운 자유보다 더 달콤합니다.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더러 다른 사람을 복종하라면 그것만은 복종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복종하려면 당신에게 복종할 수 없는 까닭입니다. 할렐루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굴욕적으로 복종하실까? 아니에요. 그것이 가장 큰 행복이기 때문에, 그것이 상대방한테 가장 큰 존중이기 때문에 서로 복종하고 서로 섬기다 보니까 그 안에서 가장 큰 영광, 가장 큰 행복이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왜 우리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 안에 있는 이 행복을, 이 가장 큰 영광을 우리와 함께 나누고 싶어서 우리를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왜 가정을 만드셨어요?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이루어지는 이 서로 복종하는, 서로를 영광스럽게 하고 서로 행복해지는 이 관계를 우리에게 주고 싶으셔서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시고 우리 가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우리 가정은요, 천국이 돼야 돼요. 하나님 나라 모델하우스가 돼야 돼요. 다른 데서 아무리 세상에서 힘들고 학교에서 힘들고 직장에서 힘들어도요, 가정에만 들어가면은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집에만 들어가면은 있었던 평안도 깨지고, 바깥에 나가면 차라리 마음 편해, 집에만 들어오면 마음이 불편하고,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가정이 지옥으로 변해버린 집안이 너무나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비극이다. 왜 이런 비극이 일어날까요? 피차 복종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어떤 성격 나쁜 친구는, 아니 목사님 왜 우리만 복종해야 됩니까? 피차 복종하는 건 엄마 아빠도 복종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 여기는 없겠죠? 있구나. 그렇구나. 설명을 해야죠. 피차 복종. 부모님은요, 이미 여러분에게 엄청나게 복종하고 살아요. 압니까 여러분? 그 앞에 꿇어 엎드리고 머리를 숙이는 게 복종이 아니고 그 삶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아빠도 해외여행 다니고 싶어. 아빠도 골프 치고 다니고 싶어. 아빠도 하고 싶은 거 많다고. 그런데 다 한다 못한다? 아빠도 너희들만 없으면 그렇게 살 수 있어. 얼마든지 멋지게 살 수 있다고. 벌어오는 돈의 거의 대부분은 니들이 갖다 쓰는 거야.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나만 없었으면 우리 아빠가 귀족처럼 살았겠구나. 얘들아, 엄마가 제일 많이 하는 일이 뭐니 집에서? 설거지보다 설거지하기 전에 뭐부터 해? 밥, 밥. 엄마만 보면 이게 밥순이로 보이나 봐. 아빠가 회사 갔다 집에 엄마 보고 제일 먼저 뭐라 그래? 여보, 밥 줘. 여러분 학교 갔다 오면 엄마한테 뭐라 그래? 엄마 밥 줘. 우리 집에 할머니가 같이 사시면 엄마 볼 때마다 뭐라 그래? 애미야, 밥 줘라. 우리 엄마만 보면 밥통으로 보이나 봐, 사람들이. 그럼 우리 엄마들은 여러분 만날 때 꿈이 없었을까? 여러분 만날 때 엄마들은 나는 나중에 커서 밥순이가 될 거야, 이런 꿈을 꿨을까? 엄마도 꿈이 있었어. 엄마도 하고 싶은 게 있었어. 그런데 너희들 먹이고 살리고 키우려다 보니까 내 꿈을 포기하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일 버리는 거야. 복종하는 거야. 이미 부모님은 여러분에게 복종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 가정의 평화가 깨지고 행복이 깨지는 건 어디에서 문제가 생긴 거야? 누가 문제야? 옆 사람 바라보고 인사하세요. 네가 문제였구나. 빨리 인사해. 옆 사람 바라보고 네가 문제였구나. 피차 복종하라. 피차 복종하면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그랬는데 지금 어디서 문제가 생긴 거야? 엄마 아빠는 자신들의 삶을 나에게 올인하고 있잖아. 복종하고 있잖아. 그런데 나는 그걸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여. 너무나. 그러면서 나는 복종하려고 하질 않아. 엄마 아빠가 한 소리 하면 막 열 마디를 더 갖다 해. 공부해라 한마디 했다가 막 열 마디를 더 얻어듣고 엄마 아빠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할 말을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적어요? 엄마 아빠 말 한번 해보세요, 부모님들. 아니, 그냥 애들 눈치 보지 마시고 괜찮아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그냥 제가 전한 하나님 말씀이 법이니까 그냥 하시면 돼요. 애들 때문에 어이가 없어서 말문이 막힐 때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많아요. 그래요. 기가 막힌 거야. 아니, 엄마로 태어난 게 무슨 죄냐고. 자, 자식으로 태어난 게 무슨 유세냐고, 유세. 우리는요, 엄마 아빠한테 상처받은 것만 기억한다. 엄마 아빠한테 내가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 엄마 아빠를 내가 미워하는, 엄마가 나한테 상처를 줬어. 아빠가 나를 무시했어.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일부 예배 때 참 은혜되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 상처를 주는 건 우리가 아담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인간의 원죄를 가지고 있는 한계예요, 한계. 죄인이기 때문에 상처를 줄 수 있어. 그런데 부모님이 물론 여러분에게 상처를 줬겠죠. 상처는 적게 주고 은혜는 많이 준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봐 얘들아, 니들이 엄마 아빠한테 받은 상처가 크니 받은 은혜가 크니?
양심 있으면 크게 대답해봐. 상처가 커, 은혜가 커? 은혜가 훨씬 커. 그런데 은혜는 어디 기억도 안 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조금 상처받은 거 그것만 기억해서 엄마 아빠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그렇게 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래, 엄마 아빠도 서툴러. 너희들에게 마음에 좀 안 맞을 수도 있지. 그런데 진짜 엄마 아빠의 진심을 여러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영상을 통해 엄마 아빠의 진심 잠깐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라 잘 모를 수 있지. 자녀를 안 키워봤으니까. 근데 사실 보면 그렇잖아요. 아니, 엄마 아빠가 너희들 잘못되라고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엄마 아빠는 지금 열심히 피차 복종하라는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중이야. 내 자식이니까, 내 아들, 내 딸이니까 주고 싶어서 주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데 왜 우리 가정은 행복하지 않냐고, 왜 우리 엄마 아빠는 기쁘지 않냐고. 내가 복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을 경외하면은요, 복종하게 돼 있습니다. 기쁨으로 복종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 바로 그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내가 펄펄 살아가지고 굽히지를 않는 거야. 내 고집만 부리는 거야. 그럼 우리 가정은 정말 지옥처럼 변할 거예요. 여러분, 어버이주일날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차례입니다. 희생과 섬김, 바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 내 생각이 맞는 것 같아도 부모님이 아니라 하시면 거기에 머리를 숙일 수 있는 것, 바로 그 복종이 부모님을 기쁘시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옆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이제 네 차례다. 이제 네 차례다. 우리 서로에게 피차 복종함으로 아름다운 가정 이뤄가는 여러분들 간절히 소망합니다.